얘는 미적분 십칠 번 틀렸어. 근데 저기로 이제 인풋이 된 거고, 그죠? 인풋이 된 거고, 결국에는 미적분 십칠 번의 유사 문항을
음,
언제든 맞출 수 있는 상태로 exit을 하고 나가는 거죠.
만들어주는 거.
이게 인풋인 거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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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풋. 맞아요? 그죠? 그 시퀀스가 알, 알고리즘이 짜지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 여기서 첫 번째 제가 볼 때는 스텝 일, 성적을 기입을 해야 돼. 얘 상태가 너 지난 시험 몇 점 맞았어?
음, 음,
그걸 감안했을 때 얘가 틀린 거를, 왜냐면 이거 틀린 게 개념 몰라서 완전 빡대가리라서 틀린 건지, 엄청 잘하는데 실수로 틀린 건지, 뭐 이 등급 수준에 틀린 건지를 모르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그걸 먼저 알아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얘가 성적, 예를 들어서 얘가 어, 이 등급이야. 근데 그 이 등급 애들이 그 문제가 많이 틀리는 게 데이터가 분명히 될 거라고.
음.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 요 등급, 이 등급 애들이 어, 주로 틀린 이유가 나오겠죠.
주로 틀리는 약한 부분. 아,
그럼 그 이유로부터 두 가지가 나올 것 같아. 첫 번째 개념, 두 번째 문제. 문제 자체에서 틀리는 거. 그러면은 그 얘, 얘가 이 등급인 애들이 틀릴 걸 틀릴 예상 오, 오류 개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오 개념 일 체크, 오 개념 이 체크, 오 개념 삼 체크.
그 오개념이라는 거는 잘못 이, 그 학생이 잘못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 뭐 어떠 어떻게 하는?
그러니까 그 개념이 온전히 머리에 안 들어있으니까 이게 틀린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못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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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는 거는
그게. 어. 오라는 거는 잘못 오알 아예 없다.
no, no 아니면은 wrong. 음, 음, 음,
없다. 어. 그 개념이 아예 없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어, 사실 이 개념 백지 테스트를 해야 되거든요. 사실. 근데 백지 테스트는 어차피 잘 못 쓸 거라서.
음,
음, 그, 이거를 확인할 이제 문, 이건 이제 개념을 할 뭔가 빈칸으로 확인해도 될 것 같고, 빈칸. 빈칸 기. 여기에 들어갈 기호.
음, 음,
여기에 들어갈 거. 아니면은 문제로 확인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 일 차 확인을 하고, 이제 이 차는 문제로, 어, 이제 여기서 여기에 이 문제 미적분 십칠 번에 등장한 그 개념 and 문제가 있겠죠.
음, 음,
개념과 유사 어떤 그게 여기랑 비슷하게 나온 문제들.
음, 음,
그걸 이제 풀리게 해서 얘가 어떤 문제, 그러니까 이 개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실전 개념.
그러니까 이 개념은 진짜 개념 첫 시간, 수학 첫 시간에 할 때 하는 그 단원의 개념이고, 실전 개념은 그 문제를 풀 때 쓰이는 개념이 있어요.
네. 음, 어, 어,
얘는 교과서에 없어. 그래서 인터넷 강사들이 하는 개념인 거예요. 현우진의 뉴런 이런 게 개념서는 시발점이에요. 근데 뉴런은 실전 개념서예요.
어, 음,
이거는 문제를 풀 때만 쓰이는 개념들이 있어요. 약간 스킬 같은 거. 그 스킬이 녹아있는 문제들을 풀어보는 거죠.
음,
그럼 네가 이 문제에서 아, 요 실전 개념 일은 얘가 알아.
음,
체크해보니까. 근데 실전 개념 이는 알아. 근데 이놈이 이거 삼, 사를 모르네. 그리고 여기 오 개념에서 요거가 나왔어. 그래서 오 개념은 여기서 이 번이 나왔고 오 개념 여기서 이, 삼, 사 번이 나왔어. 그럼 이제 이거에 대한 솔루션으로 솔루션으로 개념 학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삼, 사 번에 대한 유사 문항을 풀리는 거지.
문항이 문제? 아, 유사문항.
유사 문항, 문항, 문항의 문제예요. 유사 문항.
음, 문항.
또 문제라고 안 해요. 문항이라고 해요. 유사 문항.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확인 사살을 하는 거지.
음,
진짜 알아 이제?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이 여기 이 번, 삼, 사 번 여기 네가 몰랐던 부분에 대한 어떤 확인 문, 확인하는 그 이제 페이퍼가 있는 거죠. 확인 테스트지. 그래서 요거를 딱 해서 통과하면은 이제 했다고 인정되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제 진단하고 우리가 여기에 처방이 나오면은 그거에 처방에 맞는 동영상과 문제를 여기에서 제공을 한다.
그죠? 여기엔 지금 강의가 없는 거고 사실은 이렇게 하면 강의가 없는 거고.
음. 아니, 요- 여기에선 진단까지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에 이렇게 해서 찾아주세요 하고 여기에다 날리면 돼요. 요 개념, 요 개념, 요 문제, 요 문제야. 요거를 찾아주세요 하고 여기서 빼가지고 요거에서 만들어서 주는 건데, 지금 문제는 지금 현재 메가스터디든 어떤 인강이든 전 세계 똑같아요. 전 세계에 어떤 그 학습하는 그런 거든 자기의 그러니까 그 강사 위주로 돼 있어요.
음,
강사 위주로 돼 있고 관리자나 그런 이렇게까지 해서 하는 사람은 없고, 자기가 찾아서 자기가 찾아서 이걸 내가 여기가 약하니까 다시 들어가야겠다.
음, 그쵸.
근데 그거를 그거를 우리가 기계가 해주겠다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찾아줄 수, 그렇죠. 근데 잠깐 찾는다고 하면은 찾아주는 시점은 개념 학습 여기서 한번 일단 이제 여기서 이제 강의 추천이 일어나는 거죠. 개념 강의 추천.
그리고 어, 이 유사 문항을 했는데 유사 문항을 해서 만약에 맞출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문제. 음,
왜냐면 굳이 딱 그 강의를 들어 맞출 수 되는 거 아니거든.
음,
그리고 애들은 기본적으로 강의를 다시 듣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음, 음,
그걸 알아야 돼. 애들은 문제 푸는 걸 좋아해요.
음,
문제를 풀어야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지.
음,
원래 상위권은 강의를 계속 듣거든요. 상위권은 자기한테 계속 강의를 듣는데 어, 이 학생의 본성은 문제를 어, 음, 문제를 풀고 틀리고 맞추고 그거를 해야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해.
음. 문제 풀어서 맞추는 거. 음, 음,
나도 옛날에 처음에 그랬었거든. 그래서 강의 추천을 여기서 좀 이제 어, 잘 못하면 유사문항을 풀었는데 이걸 잘 못해.
음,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강의 추천을 한다든가. 그리고 마지막에 다 풀고 여기서 한 번 더 강의 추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기서 한 번 더 강의 추천하세요. 이 정도? 그러니까 왜냐면 강의 추천되는 이건 이제 디테일한 부분이긴 한데 강의 추천되는 타이밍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어? 나 이거 강의 봐야 되는구나. 그 마음이 생겼을 때 보게 해야지.
음,
나 지금 강의 안 보고 싶다.
음,
나 지금 삼십 분만 딱 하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막 강의 막 다섯 개 들으래.
음, 음.
그래서 그런 좀 적당한 타임. 근데 이게 진짜 생각해보니까 이거 만약에 수주 받아서 하잖아요. 이 인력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할 거야.
맞아요.
인력이.
이거 손으로 다 해야 돼.
아, 그렇죠. 그리고 강의를 다 봐야 되고 그 강의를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애한테 시켜야 되거든.
음, 음, 음. 그래서 메가스터디하고 같이 해야 돼.
공장을
진짜 메가스터디하고 하든지 어디하고 하든지.
음,
근데 내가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메가스터디 손준 회장 정도면 기술에 대해서 좀 열려 있고 자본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런 개념들을 내가 동영상에서 몇 번 봤어.
음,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는 이미 생각하고도 있고.
그거를 근데 손준한테 맡기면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맡기진 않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같이 해야 얘가 이거를 뚫어줘야 되더라고.
어. 음.
학습을 하려면 일단 라이센스를 열어줘야 돼.
거기서요? 아, 당연하죠.
어.
아, 그건 당연하죠. 근데 내 말은 이거를 구, 구성하는 그 이제 에이아이 말고 그 수학을 보는 사람들.
음,
그걸 우리 쪽에서 해야지.
음.
우리 먹을 게 많죠.
아, 그건 우리가 <laughs> 지금 사용을 아니 그거 그거까지 넘겨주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런 거에 이제 하나하나가 이제 방법론적인 특허가 돼요.
음,
그리고 이거하고 지금 내가 알아본 거는 이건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이거와 이거를 합치면 지금 특허가 일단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일단 특허가 없어서 특허는 출원을 할 건데 특허를 가사님하고 나하고 같이 이제 해서 만들어서 특허를 출원하고, 그리고 나중에 이게 이제 어 이거 가지고 특허로 돈을 벌어서 뭐 그거는 못해.
음, 음, 음.
방어를 하는 수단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음,
여차해서 손주은은 한다라고 했는데 그 밑에 사장이나 다른 사람들이 이거를 베껴가지고 했을 때 방어하는 수단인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 하다 보면 어, 각론으로 그 세부적인 특허들을 계속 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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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련해서 천억짜리 비즈니스예요. 그러면 특허는 한 백 개 있어야 돼.
음,
그래야 방어를 할 수가 있어.
음. 여기 얘 다 있네. 뭐 이렇게 이거 하려 했더니 이것도 있네. 이렇게.
음.
그 이- 요 요걸 이렇게 뱉어낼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대표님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얘기를 해줬잖아요.
음,
그리고 정확하게 문제도 해, 만들어줘야 돼.
음,
그냥 딱 요, 이거에 해당되는 문제 한 케이스가 만들어줘.
음.
언제까지 봐?
어, 내가 안 만들 거라서 시켜 시켜야 될 거.
응. 아니, 지금 시켜줘.
음.
응. 그,
아, 음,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회의 때 내가 갈게.
아니 아니 이렇게
그럼 회의를 하고, 급해.
네. 급해요?
응, 급해.
그 카이스트 그것 때문인가? 아니 왜 급한 이유는 뭐예요?
급한 이유는 손주은 빨리 만나야 되거든. 그 다음에 그거를 데모로 해서 녹여놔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 이, 이, 이렇게 돼가지고 원래는 한 다섯 단계밖에 없었는데 이 정도라면은 많이 바뀌어야 돼. 우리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태블릿 던져주고 올 거거든.
음,
단순하게 나 없어도 보고 오라고.
음,
그리고 필요하면 나 부르시라고.
음. 아니 이거는 막 태블릿을 던져주고 올 거 거기서 시연하는 게 아니라 아니 던져주고 올 거면 이 시퀀스에 문제가 여러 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딱 한 케이스만 있으면 돼.
아 그래요?
어, 딱. 이거 여러 개가 아니고 난 딱 한 케이스로 만들어가지고 여러 개를 테스트 해보려고 하면 날 불러라. 왜냐면 이거는 지금 이게 우리가 특허도 돼 있고 지금 이런 단계로 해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 알고리즘 만드는 엔진 만드는 그런 회사인 거지 우리는 컨텐츠 회사가 아니다.
음,
그러니까 너하고 나하고는 너하고 나하고는 너는 컨텐츠 회사, 나는 엔진 만드는 회사.
음,
예를 들어 넷플릭스는 플랫폼 만들고 엔진 만드는 회사지 영화 만드는 회사는 아니었어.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영화 제작자가 필요해서 나중에 들어온 거지만 어찌됐든 처음엔 영화를 담아와서 컨텐츠를 같이 파는 회사였으니까 컨텐츠 손준호 회장님 가져가세요. 메가스터디 가져가세요. 우리는 이거 합해서 하고 잘 되면 우리 회사 사세요. 그거. 자, 여기에서 제일 그 요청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의 케이스에 딱 맞는 미적분 문제 하나만.
아니 미적분 문제가 아니라 이것도 다 필요한 거 아니에요?
다 그러니까 그 개념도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개념에 대해서도 이제.